우리가 이게 녹화 방송이라 가지고 이렇게 한 번 해놓으면은 다시 안 찍거든요. 그래서 한 번 했을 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머리나 이런 것도 좀 세팅을 좀 바꾸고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. 아, 근데 솔직히 이렇게 녹화 방송이니까 하지 생방송은 좀 힘들 것 같아. 근데 생방송이 확실히 힘들어. 이건 녹화니까 그래도 편집이 있으니까 좀 부족한 거 이렇게 좀 잘라서 다시 이제 요구도 하시고 하는데,
얘가.
저희 브루노제이가 이제 방송 계속 이제 할 거예요. 녹화를 이제 다 해놓고 날씨에 따라서 이렇게 좀 다르게 해서 이제 방송 계속 할 건데, 가격대에 비해서 제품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. 제가 오늘 하는 무스탕은 퍼의 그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퀄이거든요. 그래서 아마 입어보시면 너무 마음에 든다 생각하실 거예요. 목표는 완판되면 좋겠죠. 일단 겨울옷이 저희가 주력이기 때문에 홈쇼핑 자체에서 이렇게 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신경을 정말 많이 쓴 것 같아요. 되게 저렴한 금액인데도 원단을 되게 잘 만드시고, 저희 막 이따가 할 울니트 같은 경우에도 울인데 되게 캐시미어 같거든요. 근데 그게 원단을 짤 때 되게 캐시미어처럼 촘촘하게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여기서 개발하고 싼 금액으로 좋은 고퀄을 받아볼 수 있게끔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나온 브랜드라 가지고 가격 대비 너무 괜찮기 때문에 제가 강추를 계속 하는 거죠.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귀여워. 12만 9천 원. 엄청 싼 가격. 방송 중에 더 싸요. 나중에 12만 9천 원이면 살만하다, 그치?
녹화 돌았어요. 그리고 이 시간이 더 특별한 건 우리의 뮤즈 오윤아 씨가 함께해 주셨어요.
네. 너무 예쁘죠?
나는 사실 이거 20만 원대니까 나
네.
그 정도만
19만 원 정도 하는 줄 알았어요.
가격까지 진짜 어렵게 맞춰냈습니다.
살짝 크게 장모
네. 아마 우리 오윤아 씨 입은 모습 보면서 이 블랙 컬러 지금 주문하신 분들
네. 정말 어린 분들부터 나이 드신 분들까지 다 기본으로 입고 싶어하는 아이템이에요.
네.
이게 딱 그거예요. 네.
그렇죠?
딱 그 하얀색은요. 약간 감사합니다.
정신이 하나도 없죠. 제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. 나 아까 전에 트위드 자켓, 트위드 치마가 생각이 안 나서 스웨이드.
언니요?
<laughs> 자꾸 스웨이드. 그러니까 말하는 게 되게 어려워 진짜.
왜? 생머리 할까요?
웨이브를 하는 게 낫지.
이거 좀, 그거는 좀 이따 주고 이거 먼저 하고.
이제 니트가 이제 하는데요. 이게 예쁘거든요. 색상이 크리스마스 약간 그런 느낌이라 갖고 원단 소재도 너무 좋고 그리고 되게 포근하고 예뻐요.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대비해서 연말 이렇게 집에서 홈파티 같은 거 그럴 때 입으면 너무 예쁜. 그런 거 살려고 해도 없다? 색깔 그쵸? 빨간색 같은 거 구하려고 해도 없어. 근데 그런 게 딱 있어서 그치 안 팔지. 근데 딱 그럴 때 그리고 색상이 또 너무 튀거나 너무 쨍하거나 막 이러면은 또 안 입게 되는데 그 색상을 되게 잘 잡아가지고 초록도 너무 귀엽고 빨강도 너무 사랑스러운 빨강이어가지고 자카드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색깔 배합도 되게 예뻐 돼가지고 너무 정신없죠? 시간이 금방 가네. 처음이죠. 처음. 그냥 이런 어색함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? 쇼호스트 분들이 워낙 옆에서 잘 리드 해주시니까 저는 그냥 방청객 <laughs> 무슨 패널처럼 MC 하는 거나 이런 거는 MC를 막 되게 많이 보진 않았는데 올해는 정말 MC를 거의 위주로 해가지고 좀 훈련이 좀 많이 된 것 같아요. 한 번쯤 연결심에서 김영환 선배님이 같이 나오시는데 그분이 진짜 진행을 워낙 잘하시는 분으로 개그맨 오빠들이나 이런 분들이 다 인정해 주시는 분이시거든요. 김영환 선배님한테 그냥 뭐 따로 뭐 특별한 티칭을 받는 게 아니라 같이 있으면서 그 방송 보고 많이 배운다고 하더라고요. 라디오스타 워킹은요, 진짜 <laughs> 갑자기 신혜라 언니가 윤아 정말 몸매가 바비 몸매라고 하면서 같이 옛날에 이제 성지순례 같이 갔거든요. 근데 제가 성지순례를 가는데 옷이 진짜 정말 편한 옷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티셔츠에 청바지가 다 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 나름대로 블랙 착장을 많이 입고 해야 돼. 블랙이 되게 말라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 옷을 입고 나오니까 언니가 깜짝, 사람들이 막 너무 막 거기선 되게 튀었나 봐요. <laughs> 제가 그래서 계속 몸매를 얘기하셨는데 그날 라디오스타에 가서 그 얘기 하시다가 갑자기 그 전까지 제가 계속 진지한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미니 얘기하고 막 좀 내 뒷판 얘기하고 막 약간 살짝 눈물 글썽이고 막 그랬는데 갑자기 일어나서 걸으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일어났는데 막상 걸으려고 하니까 못 걷겠는 거예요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신혜라 선배님도 그렇고 윤유선 언니도 그렇고 이제 다 이렇게 막 화려하게 이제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아닌데 내가 혼자 나와서 이렇게 당당하게 워킹을 하려고 하는데 정말 너무 어색한 거예요. 달려 들어왔죠 다시. 그래서 아니 서 있으라고 했어 김구라 선배님이. 그래서 나도 서 있으려고 했는데 계속 걸으라고 그러고 <laughs> 누구 서 있으라고 그러고 이러니까 계속 뭔가 아, 뭔가 사이즈 되게 안 맞고 그게 그렇게 웃긴가? <laughs> 네. 실시간 모자란 포승줄 워킹. 와, 진짜 그것도 진짜 잘 만들더라 그거를. 그러고 보니까 진짜 웃겼어. 근데 완전 빵 터져가지고 그때 그게 거의 그때가 좀 끝날 때쯤이었거든요. 그게 그렇게 잘 살 줄은 몰랐네. <laughs> 근데 뭐 좋죠 뭐. 잠깐 나가도 이렇게 좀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줬다는 게 가끔씩 나가야겠어요.
이게 두 개, 이게 앞면 포인트 회색.
두 번째.
그래서 오늘 좀 들어올 거예요. 그리고
녹화 돌았어요.
저희 브루노제이의 비주얼 오윤아 씨.
짜잔.
안녕하세요, 오윤입니다.
와, 진짜 예쁘시죠? 이 청바지 시간에 또 네.
아무것도 섞지 않고
부담스럽죠. 네, 바깥으로 빼내서 입어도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.
인형 같아.
빨간색이 이 주는 약간 그 생동감.
네.
마이크로.
지금 이제 두 번째 찍는 거는 한 10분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설명 입은 거 한번 쭉 보여주고. 아,
자, 옷 갈아입고 왔는데
그치. 약간 좀 지책 있는 사람.
네, 진짜 그래서 그런지
네.
이게 이어서 입어주시면 뭔가 되게 고급스럽게 되게 딱 올라오는 거야.
네.
아니 윤아 씨가 받으신
<laughs>
여러분, 자, 무려 6단계의 사이즈를 확보해서 저희 원하시는 사이즈 다 맞춰놨으니까.
하시고 여기에다가 그대로 얹은 걸
수고하셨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촬영이 끝나는데요. 아, 제 분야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잘하려고 되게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데, 아, 그래도 좀 부족한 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그래도 항상 이렇게 좀 기분 좋게 끝나가지고, 아, 아무튼 매출이 좀 잘 나오면 더 좋은데 여러분들 브루노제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<laughs> 앞으로도 제가 또 광고 촬영이나 이런 거 할 때 좀 다른 모습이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또 이런 컨텐츠도 한 번씩 꼭 촬영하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저희 컨텐츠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